현문 11. 종교의 종류와 특징은 무엇인가? 현답 11. 종교는 유불선 3도가 있고 이 3도에서 이탈되어 도용한 종교가 많이 있다. 유불선 3도도 시대적 표현은 다르지만 같은 뜻의 한 종교이다. 유불선 3도의 경서는 천신으로부터 듣고 본 것을 기록하였으나 그 경서의 뜻을 오늘날까지 아는 도인은 없다. 이슬람교, 힌두교, 칼빈교 등이 있으나 이 종교들의 교주는 하나님께서 택해 세우신 자들이 아니다. 자의적으로 하나님을 찾았고 종교 정신으로 하늘의 계시를 받아 기록을 남긴 자도 그 뜻을 아는 자가 없다. 그 예를 들어 말한다면 석가는 생로병사를 알고자 도의 길을 걸었고 계시를 받아 기록하였으나 그 뜻을 알 길이 없었다. 아는 것은 예수가 온다는 것이다. 언제든 예수가 오면 내가 가르친 교육은 기름 없는 등이다 라고 하고 500년 후 석가의 도인 불교가 끝날 것을 기록하였다. 예수는 석가보다 약 500년 후에 오셨다. 이후 불교가 있어도 기름 없는 등인 것이다. 이 어두운 곳에 어떤 신이 주관하겠는가? 야귀발동이라 하였다. 성철 스님의 말에 지옥에서 석가를 만났다 했고 1987년 부처님 오신 날 법어에서 성철 스님은 사단이여 어서 오십시오. 나는 당신을 존경하며 예배합니다. 당신은 본래 부처님입니다. 라고 신앙 고백을 했다. 이는 성철 스님의 말이 맞다. 노망이 아니다. 불교인들은 이를 알면서 왜 계속 불도를 유지하는가? 또 유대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들을 죽였고 아들 예수를 보냈으나 상속자라며 죽였고 죽인 이유는 교회를 자기 것으로 하기 위해서였다. 어찌 여기에 은혜와 구원이 있겠는가? 종교의 특징은 이런 것이다. 참 구원은 주 재림 때 약속한 목자와 다시 창조된 12지파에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.